오후에 눈 온다는 얘기가 있는데 진짜 갑자기 점점 어두워져요. 눈 와요. 나 안 찍히는 것 같은데? 가만히 있으면 찍히나? 오! 하나 보인다, 하나. 눈이 엄청 포근포근해요. 장갑이 없어서 눈사람 만들다가 포기. 하겐다즈.
이게 방향이 어떻게 될지 아직 몰라가지고.
아, 가나슈, 마시멜로, 자비. 오늘 저녁은 요리하기 좀 귀찮아서 예전에 사둔 라자냐 돌려서 먹으려고요. 어차피 냉동실도 한번 비워야 될 것 같아서 그냥 바로 꺼냈어요.
내일 반찬으로 가져갈 어묵볶음 하려고 지금 준비했어요. 마늘 다진 거랑 crushed pepper 살짝 매콤하게 먹고 싶어서 넣었어요. 그리고 야채는 그냥 집에 있는 거 몽땅 넣었어요. 꽈리고추, 대파, 송이버섯, 자생양파, 파프리카, 애호박, 그리고 이쪽에 당근. 그냥 이렇게 넣고 어묵 넣고 볶다가 그냥 양념은 여러 가지 그냥 집에 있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깨. 이렇게 어묵볶음 완성. 오늘 갑자기 저한테 택배가 온다는 문자가 왔는데 저는 시킨 게 없어서 뭔지 몰라서 처음에 보이스피싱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뭐 진짜 왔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삼진어묵에서 예전에 이벤트 추첨 그거 했었는데 그게 당첨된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뭔지 몰라서 한번 까볼게요. 근데 어차피 어묵일 것 같긴 한데 맞네, 이벤트. 깐깐 산타의 크리스마스 선물 이벤트 당첨. 이거 제가 예전에 그 삼진어묵에서 고로케 먹으러 갔다가 갑자기 계산하는데 거기 일하시는 캐셔분께서 이거 하나 빨리 작성해달라고 하셔가지고 그냥 대충 한 건데 완전 까먹고 있었어요.
아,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이거 괜히 살짝 홍보 같은데 이거 진짜로 저 이벤트 당첨된 거예요. <gasps> 뭐야. 아주 튼튼하네. 아, 이게 엄청 무거워요. 이게 무게의 반인 것 같아요. 아, 이런 거 들어있어요. 좋다. 야채말이 버섯. 뭐 이거 살짝 마트에서 본 것 같기도 한데. 그리고 사각 어묵. 이건 쫄깃 모듬 어묵. 신기하다. 20일까지? 아니, 어? 얼마 안 남았네? 그리고 이건 뭐야? 떡말이. 떡말이. 쫄깃 도톰. 어묵 볶음용인가? 그리고 이거는 모듬 어묵. 이거는 어묵탕. 어묵 볶음. 어묵탕? 그런 거. 우와, 신기하다. 크리스마스는 지났지만 그래도 뒤늦은 크리스마스 선물이네요. 냉장고에 두고 다음에 먹을게요. 오늘도 급하게 필요한 게 있어서 비마트 주문했어요. 이거는 계란이 있어서 이렇게 해줬나 봐요. 응? 초코파이. 어? 초코파이 한 개만 주문한 줄 알았는데 또 잘못 주문했나 보다. 두 개. 초코파이 두 개랑 오랜만에 먹어보고 싶어서 샀어요. 두 개 샀나? 두 개 주문했어요. 그리고 냉동 블루베리. 블루베리 크럼블 만들고 싶어서 샀는데 오늘 계획 변경하고 이거는 우선 냉동실에 저장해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계란 같은데?
바나나. 가격 채울 게 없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초코파이 2개 시킨 줄 알았으면 바나나 안 사도 됐는데. 그리고 계란 10구짜리 필요해서 샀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베이킹 소다가 필요해서 이거 하나 때문에 이거 전체적으로 다 샀는데 우선 베이킹 소다 이걸로 지금 바로 자도르님의 초코 쿠키 만들어 볼게요.